네, 안녕하십니까. 자, 여러분들 그 드라이버, 비거리 전용 드라이버, 뭐 거리 마련 드라이버 여러분들 많이들 좀 사용해 보셨는데, 자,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바로 MFS에서 나온 드래곤2 고반발 드라이버입니다. 자, MFS 하면 여러분들 그 옛날부터 오렌지 샤프트 유명하죠. 오직 샤프트, 이루다 이런 걸로 굉장히 유명한 걸 알고 계실 겁니다. 이미 뭐 세계적인 브랜드가 됐고, 세계적인 뭐 필 미케슨부터 타이거 우즈, 뭐 세계적인 선수들이 이미 다 이 MFS의 샤프트를 쓰고 있어요. 거기서 나온 게 바로 드래곤 드라이버입니다. 기존에 이제 드래곤 1이 있었고요. 이건 2인데요. 2는 이제 고반발로 나왔습니다. 반발 계수가 이제 0.86 이상 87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굉장히 고반발이죠. 그런 반면에 고반발들은 좀 단점이 또 좀 깨질 위험도 있지만 강하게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중상급자들이 좀 치셔도 잡아주는 힘이 좀 버텨주는 힘이 있습니다. 거리는 여러분 뭐 더 이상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. 고반발이고 0.86 이상 87 정도 되면 기본적으로 제가 볼 때는 한 20, 30야드는 더 나가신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고반발 아닌 거에 비하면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거리에 좀 욕심나시는 분들은 요거 한번 써보시면, 아, 손맛과 이 뻗어나가는 이 볼줄이, 이 비구선이 역시 틀립니다. 쭉쭉 뻗어나가는 느낌이. 거기에 또 뭐 핵심적인 게 또 뭐 샤프트겠죠. 뭐 MFS 세계적인 이 샤프트에서 여기에 장착된 게 뭐 얼마나 좋겠습니까? 보시는 것처럼 이 매트릭스의 드래곤 전용 샤프트, 보시는 것처럼 이루다라고 써있죠. 급이 이루다급입니다. 네. 오직하고 이루다가 들어가면 거의 샤프트가 MFS에서 나오는 것 중에 최고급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시중에서 가격도 뭐 이게 정가 한 83만 원 정도 하고 있는데 요번에 좀 특가로 판매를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 가격적인 메리트까지 있으니까 한번 선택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그립이며 샤프트며 로프트도 10.5, 9.5가 나오고요. 10.5는 샤프트 강도가 R하고 SR, 그 다음에 9.5는 SR과 S 이렇게 나오고 있고, 샤프트 뭐 좋고 그립도 워낙 그 정교하게 되어 있으며 이 제품 자체는 맞춤형이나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들 주문을 딱 하시면 그날 오후에 공장에서 딱 조립을 합니다. 예, 주문 딱 들어온다고 10.5 R, 9.5 S 하면 그때 딱 조립을 해가지고 제품이 딱 마르고 딱 정교하게 딱 공장에서 만든 다음에 그 다음날 여러분들한테 배송이 되는 시스템이에요. 그러니까 기존의 뭐 수입 제품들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 이게 6개월 전에 수입한 건지 1년 전에 수입한 건지 제작이 된 다음에 이제 이게 사실은 오랫동안 보관이 돼 있고 사용을 안 하시면 이 모든 이런 부품들은 카본 소재고 이런 티타늄 소재고 에폭시들이 사실은 오랫동안 이 창고에 있다가 나오면 좀 경화될 수 있구나. 하지만 MFS의 드래곤2 고반발 들으면 그렇지 않습니다. 따끈따끈한 상태로 <laughs> 바로 여러분들이 주문하시면 그 다음날 바로 조립 딱 돼가지고 여러분들 배송이 되니까 아주 좋죠, 여러분들. 네, 좋고 또 고반발이기 때문에 좋고, 고반발이지만 뭐 이 블랙 헤드에서 나온 이 포스의 느낌은 아주 뭐 전문가용 느낌이 아주 살아납니다. 저는 뭐 사실 좀 이 MFS 드라이버를 최근에 좀 라운드 돌면서 쳐봤는데 뭐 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저는 한 30야드는 더 나가더라고요, 여러분들. 네. 그러니까 거리에 이 sweet spot에 맞으면 30야드 정도 더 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거리에 좀 목마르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한번 이 드래곤 드라이버 가격도 좋기 때문에 한번 선택해 보시면 진짜 나 비거리에 <laughs> 목말랐던 분들은 드래곤 2로 여러분들 그 목마른 비거리를 만족시켜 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까지 드래곤2 MFS 드래곤2 고반발 드라이버였습니다.